오늘도 비행기 타기 전에 비행기 모드 켜시죠? 근데 진짜 이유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비행기 안에서 전화 못하게 막는 기능 아닙니다. 비행기 모드는 한마디로 무선 신호 차단 기능입니다. 스마트폰이 보내는 전파, 즉 cellular, 와이파이, 블루투스 신호가 항공기의 통신 시스템에 간섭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들어졌죠. 특히 초창기 항공기 전자장비는 전파 간섭에 취약해서 소량의 신호 잡음도 항로 계산이나 조종 장비에 영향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비행기들은 장비가 훨씬 정교해지고 기내 와이파이도 허용되는 비행기가 늘어났습니다. 그럼 이제 비행기 모드 필요 없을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기내 와이파이는 항공사가 허용한 주파수 대역을 쓰지만 휴대폰의 cellular 신호는 여전히 나라별 통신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늘 위에서는 여러 국가의 신호망이 겹치고 그 중계 과정에서 통신사는 혼선을 일으킬 수 있죠. 그래서 완전히 끄는 대신 비행기 모드로 통신망 연결만 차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시나요? 비행기 모드는 비행할 때만 유용한 건 아닙니다. 잘 때 배터리 절약용으로 또는 일시적으로 방해받고 싶지 않을 때 디지털 수면 모드처럼 쓸 수 있죠. 심지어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할 때 전화가 와서 흔들리는 걸 방지하는 용도로도 종종 활용됩니다. 결국 비행기 모드는 비행기 안에서만 필요한 기능이 아니라 스스로 통제권을 되찾는 모드인 셈입니다. 통신망으로부터의 잠시 휴식, 우리 일상에도 가끔은 비행기 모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한마디, 비행기 모드는 당신의 휴식 버튼이다. 감사합니다.